우리는 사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순교에 그리고 돌을 돌로 그 사울을 치어 쳤던 사람들의 옷을 사울이 맡아 주었습니다. 그 정도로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두고 그리고 박해하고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인물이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 변화되었던 큰 그 놀라운 사건을 접했던 날도 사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하늘에서 큰 빛이 비추어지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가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는 음성을 듣고 그는 눈이 멀었습니다. 눈이 먼 사울을 고쳐줬던, 도와주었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다메섹에 있었던 아나니아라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울의 눈을 뜨게 하셨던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에게 이 놀라운 영적 체험과 같은 역사, 그리고 완전히 사람이 변화되는 거듭남의 역사, 그것은 하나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변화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거듭남이라는 것을 영어로 얘기한다면 리본이라고 합니다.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전의 모습은 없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되는 것이 마치 새로 태어난 것 같이 보인다는 것이죠. 제가 어제 밤에 해가 좀 뉘엿뉘엿 떨어지고 노을이 좀 지려고 했던 그 찰나에 이 지역을 한 바퀴 쭉 산책하듯이 걸었습니다. 걷다가 어느 한 가게를 지나가는데 가게 이름이 리본인 거예요. 리본. 근데 그 가게가 어떤 가게냐면 요즘 참 이런 사업도 흥행하는구나라고 하는 건데 간판 아래에다가 개 유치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들이 유치원인가요? 이게 뭐 말 그대로 개들이 와서 여기서 뭐 하루를 보내고 그런 건가 보죠. 이게 뭐 강남에만 있고 분당에만 있고 그런 줄 알았더니 이 동네에도 이런 곳이 있네요. 개 유치원 이름인데 이름이 리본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가 이 유치원 다니면 리본, 다시 태어나는 것처럼 거듭나고 중생한다는 거죠. <laughs> 여러분, 저희들이 구원의 서정을 얘기할 때, 중생, 거듭남을 얘기할 때 리본, 거듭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이 가게 이름이 리본, 참 멋진 이름이다라고 했는데 그 뒤에 또 개 이름이 써 있고 이곳이 개 유치원이다. 야, 개도 거듭나는구나. 개도 완전히 새 사람이 되는구나. 아니, 새 개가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거듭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 새로 태어난 것 같은 완전히 새 사람이 되는 것도 예수 이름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가 하는 일입니다. 사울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그러면 사울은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라고 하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눈이 멀고 그의 눈이 멀었던 이 시력을 회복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다메섹의 아나니아의 도움으로 그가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력을 회복하고 기력을 회복하고 나서 사울이 이제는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 때에 즉시로 각 회당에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예수의 그 하나님의 메시아 아들 되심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에 사울을 생각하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갑자기죠. 아니, 저 사람은 예수님을 잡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박해하고 죽였던 그 주동자가 이제는 갑자기 나타나서 회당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전파하고 있으니 놀랄 수밖에요. 오늘 성경 말씀 그대로 구 장 이십일 절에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여러분, 지금 저러고 있는 것이 거짓이다, 속임수다, 분명히 어떤 불순한 의도가 있고 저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어느 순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려고 마치 가면을 쓰고 작전을 벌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충분한 합리적인 의심이 갈 수밖에요. 여러분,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울이 갑자기, 갑자기 예루살렘에 등장해서 회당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복음을 전하니 놀랄 수밖에요.
다 의심했습니다. 저 사람을 우리가 믿을 수 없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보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사울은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런 거죠. 자기가 회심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은 믿지 아니하고, 그런데 또 자신의 편에 있었던 공회 제사장들과 많은 유대인들은 오히려 사울을 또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가운데 끼어 있는 형국과 같은 거죠. 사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사울을 지켜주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 보시면 이십오 절에 그의 이십사 절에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저희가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내리니라. 여러분, 그래도 사울을, 사울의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이 이 위기 앞에 사울을 건져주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을 사람들에게 보내면서 내가 다시 오기까지 이 보혜사 성령이 너를, 너희를 돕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보혜사는 돕는 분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십니다. 그 성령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성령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거죠. 저에게는 여러분들이 보혜사 성령이 보내신 분이에요. 저를 돕는 귀한 기도의 중보자가 되게, 되게 하시고, 또한 함께 예배하는 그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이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도 같은 거죠. 저도 여러분들을 돕는 자로, 성령께서 보내신 자로 저 우리 권사님의, 집사님의 기도를 제가 또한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돕는 자를 붙이십니다. 도움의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사울의 제자들을 통해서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고, 또한 앞서 말했던 사울은 여전히 꼬리표, 꼬리표가 붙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가두고 죽였던 주동자라고 했던 이 박해자가 갑자기 변화되었다는 것을 또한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과 이 연대를 이루고 연합을 해야 되는데 의심을 받는 거예요. 저 사울이 우리가 믿어도 되는가라고 하는 의심, 두려움. 성경 말씀 그대로 한다면 이십육 절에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라고 얘기하였습니다.
그럴 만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울을 진짜 믿을 수 있을까? 지금은 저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저런 열심을 가지고 있지만 저 중심을, 저 속의 의도를 우리가 믿지 못하겠다. 언제 우리를 배반하고 우리를 잡아가둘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제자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복음은 연합을 통해서 힘을 내야 되고 또 사울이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 사도들, 제자들의 도움이 필요할 텐데 이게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때 다메섹에서 시력을 잃었을 때 아나니아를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던 것처럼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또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십칠 절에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제자들과 연대하기를 원하는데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바나바가 이 일에 중간 역할을 한 거죠. 매개체 역할을 한 겁니다. 사울을 데리고 가서 제자들과 만나게 하고 그리고 그들과 연합하게 했다는 것이죠. 이런 바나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일터와 삶의 현장에서 바나바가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관계를 회복해주고 만남을 주선해주고 그리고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지금 바나바가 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새벽을 깨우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바나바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국은 이 일을, 이 바나바의 역할과 도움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사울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연합하는 일에 온전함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삼십일 절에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여러분, 사, 사울의 그 복음의 열정, 그리고 사도들, 제자들과의 연합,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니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그가, 그가 우리에게 마치 유언처럼 남겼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놀라운 열매들이 맺기, 맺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교회가 평안하여 그리고 든든히 서갔습니다. 이런 박해가 있었습니다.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그리고 사도들을 통해서, 아니 바나바를 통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주를 경외하고 성령의 위로가 많아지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많아지는 거예요. 이런 게 부흥인 거죠. 숫자뿐만 아니라 교회의 내실이 알차게 힘을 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를 믿는 우리가 우리를 우리가 바나바가 되고 우리가 아나니아가 되고, 아니 우리가 사울이 되고 우리가 사도 제자들이 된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를 거듭나게 하시고 나를 완전히 새 사람 되게 했던 예수를 위하여 사는 겁니다. 이전에 내가 박해자, 박해자였지만 사명자가 되었던 사울처럼 내가 이전은, 이전에는 이랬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예수 믿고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 내가 사나 죽으나 오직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표와 우리의 삶의 기쁨이 예수 이름 안에 있음을 우리가 고백할 때 예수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고 예수가 나를 통해서 또한 내 주변의 사람들을 또한 풍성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월요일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완전히 새 사람이 되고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안에 풍성히 임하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